사자가 닮은 면이 있다면 어떤 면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 강소라 배우님은 박영규 선배님과 기린이 혹은 뭐 잠시 하셨던 북극곰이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면이 무엇인지 차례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안재홍 배우의 북극곰이 닮은 점은 전여빈 배우님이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저부터 하는 거죠?
네, 시작. 네.
우선 저기 포스터에서도 이제 보실 수 있듯이 소라 씨랑 숫사자가
수사자요.
숫사자, 네, 수사자, <laughs> 숫사자가 약간 어떤 기운이 닮았어요.
수사자.
강인한 느낌?
수사자랑요.
<laughs> 강인한 느낌. 지금도 딱 사자처럼 뭔가 기품이 있잖아요. 사람 멋있으시고 또 용맹해 보입니다.
네.
네.
용맹한 강소라 배우님은 박영규 선생님의 어떤 면이 북극곰을 닮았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북극곰이랑요. 우선 저희 모든 배우들이 그렇지만 다 비주얼적으로 닮았어요. <laughs> 네, 점점 이렇게 얼굴이 맞아져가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어쨌건 체격이 좀 있으시지만 약간 날랜 느낌? 그래도 뭔가 눈앞에 먹이가 있으면 집중해서 탁! 네.
아마도 회식 자리에서.
네. <laughs> 뭐 그런, 네, 집중하는 모습.
근데 이게 한 10년 전에 그 영화를 찍었으면 조금 제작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 지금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영화 보셨지만 굉장히 기술적으로 잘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 10년 전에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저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사자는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들키는데 딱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사자 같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시기적으로도 요번에 이 탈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딱 봤는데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화면에 담아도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이거 정말 이게 동물원에서 이렇게 탈 쓰고 동물원 사람들 만나면 사람들이 속아 넘어갈까? 근데 그 속아 넘어가게 하려면 화면에서도 일단 속아 넘어가게 만들어야 되잖아. 여러분들을 속여야 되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그냥 속아 넘어가 줄 마음이 있는데, 근데 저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영화에 빠져들 수 있게끔 제작을 잘해서, 저는 사실 뭐 북극곰 잠깐 했는데 하면서 느낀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
네.
진짜 힘들었어요.
많이 힘드셨죠, 선생님?
근데 그래서 결국 영화에서도 힘들었고 영화 내용 자체도 힘들어서 바꿨지만 나도 힘들더라고 진짜. 왜냐면 그게 굉장히 막 그렇게 걷고 쓰고 막 화장실도 한번 쓰면 참고 있어야 되고, 예, 그 벗으려면 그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쵸.
벗고 입고 하려면 이게 참아야 돼요. 예, 그런 것도 힘들었고 하여튼 많이 힘들었는데 그 힘든 보람이 다 이쪽으로 얘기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제가 나무늘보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지. 아, 그래가지고 여기 연예인 보셨지만 저는 이 영화 개인적으로 참 내가 두 번을 봤는데 두 번 다 빵 터진 데가 우리 이 고릴라가 CCTV 갖고 나올 때 진짜 진짜 웃기지 않았어요? 아니, 나 진짜 내가 웃어. 아, 너무 웃기더라고. 그냥 어떻게 저렇게. 야, 정말 나도 코미디 좀 많이 했지만 진짜 정말 우리 감독님이 그 코드를 어떻게 좀 절묘하게 찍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어쨌거나 너무 이 고릴라 많이 실수하고 너무 닮았지 않았어요? 그중은 닮았던 것 같아요. 그만해야지 이제.
이 대화의 플로우가 <laughs> 네, 인형 탈을 써서 힘들었다. 하지만 고릴라가 너무 웃겼다. 고릴라가 외모적으로 닮았다까지 흐르는 이 환상의 플로우를 들렸어요. 김성오 배우님은 전여빈 배우를 현장에서 보시기에 나무늘보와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점 어떤 것이었어요?
아, 예. 여빈이라는 친구는 저희가 이제 영화를 촬영 들어가기 전에 배우들이 이제 미팅하고 간단하게 뭐 술도 먹고 이럴 자리가 있어요. 그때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친구들끼리도 얘기하잖아요. 야, 관상 같은 거. 너는 고양이상이야. 너는 뭐 물고기상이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도롱뇽상이고요. 뭐 이제 그런 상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빈이라는 친구를 처음에 호프집에서 봤는데 그냥 딱 그냥 처음 드는 생각이 나무늘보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뇌에서 뭔가 다른 거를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전에 그냥 무조건 반사라 그러죠, 이거. 조건 반사가 아니고 그렇게 그냥 나무늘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네.
네, 오빠.
네, 됐죠.
그렇다고 하네요.
네, 네.
네.
전여빈 배우님은 북극곰과 안재홍 배우의 닮은 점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제가 재홍 오빠를 멜로가 체질도 함께하고 해치지 않아도 함께하면서 오빠가 이제 음료를 마시는 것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음료랑 하면 이제 보리로 만든 그 음료인데
그거 원래 나무늘보 거 아니에요? 보리로 만든 음료? 네, 자주 드시는 음료?
<laughs> 보리로 만든 음료를 굉장히 시원하게 마셔요.
네.
근데 그 북극곰이 콜라를 막 이렇게 들이마셔버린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 모습이 한참 회식의 절정에 <laughs> 올라있는 오빠가 그 보리 음료를 마시는 모습이 굉장히 좀 흡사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왠지 나도 저 모습을 보면 저는 그 보리 음료를 되게 싫어하는데 맛을 잘 몰라요, 그 맛을. 근데 오빠가 마시는 걸 보면 마시고 싶어요.
맥주 얘기하는 거예요.
네.
하늘보리 생각하셨죠?
하늘보리.
그래서 지금 나무늘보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저 맥주를 얘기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맥주를 맥주라 말을. 저희가 12세니까.
맥주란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집에서도 맥주가 뭔지는 알잖아요.
그래도 될까요? 네. 네, 맥주.
나도 순간 무슨 옥수수 수염차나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하늘보리를 막 삼키는 줄 아셨.
저 지금 CF를 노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무늘보의 음료라고 하셨구나. 저 사실 못 알아들었거든요.
저런 면이 나무늘보 같다는 거예요, 여빈 씨가. 네.